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요, 내 인생 가장 빛나는 시절 준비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행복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 언제였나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정답은 뭔가 하면 아직 오지 않았어요. 되게 신나지 않아요? 이런 얘기, 이런 정답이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 인생 굉장히 빛나고 좋은 시절이 있었지만 가장 빛나는, 진짜 best of best를 꼽으라고 하면 아직 오지 않았다. 이걸 전제하에 출발합니다. 자, 인생의 후반기라는 거는 지금 언제를 얘기하는 걸까요? 50부터? 아니면 40부터? 조기 은퇴가 많아졌으니까 40부터? 언제가 인생의 후반기라고 터닝 포인트라고 할까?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지금 내 나이부터 라고 이제 이렇게 딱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40대든 50대든 아니면 60대든 간에. 그래서 이제 후반전 시작, 이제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이제 마음가짐, 어떤 행복 습관을 해야 될까요? 오늘의 교재의 그 저자가 정신과 의사인데요. 그분이 정말 이렇게 추천하는 행복 습관 5가지를 이제 추천한 내용을 제가 이제 유세미 직장 수업에 맞게 이게 조금 더 각색한 내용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우리가 후반전이라고 생각했을 경우에 행복 습관을 가지려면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이 나이에 꿈을 갖기엔 너무 늦었다, 이런 생각은 요즘 트렌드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 이걸 이제 전제하는 거죠. 그리고 50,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50이 후반전 시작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50이라고 하면 대단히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일단 애들이 다 컸잖아요. <laughs> 손이 별로 안 가는 거죠. 지금 이제 워킹맘, 특히 30대들이 굉장히 애먹죠. 이제 30대는 힘들고. 그런데 40대만 해도 이제 애들 많이 컸고 50대 같으면 아예 이제 손이 안 갈 만큼 애들이 이제 커버렸고, 그러면 거기다가 또 더 좋은 건 뭔가 하면 인간관계에 대해서 아주 왕성하게 어떤 인맥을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강박에서 이제 벗어나는 거잖아요. 50부터는, 40대부터 그렇고 50대부터는 그런 강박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자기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유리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지금 유리해지는 어떤 그런 상황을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 있잖아요. 동의하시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뭔가 하면 지금까지의 경험과 노하우가 30대보다도 40대보다도 지금이 제일 많은 거죠. 그러면 이럴 수 있어요. 아예 없어요. 저는 이제 경험도 별로 없고 노하우도 별로 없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까지 내 인생 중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경험이 가장 많은 건 사실이잖아요. 그건 정말 재산이죠.
자신감을 가질 수가 있죠. 인내심도 많아졌죠. 그리고 판단력도 굉장히 커졌어요. 그리고 전체를 보는 눈, 이게 사실 제일 커졌습니다. 그래서 가면 갈수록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더 내 경험이나 경력은 많아지니까 유리하다. 나는 지금 제일 자신감을 느껴야 할 때야 라고 생각하면 딱 맞습니다. 30대에 자신감 있었던 건 정말 멋모르고 이제 거의 그냥 뛰는 거였고요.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50대, 40대가 가장 자신감이 많습니다. 내가 이제 재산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상황이 내가 지금 굉장히 좀 슬럼프야 라든지, 지금 굉장히 후배들한테 한번 밀려서 되게 어려운 처지야 라든지, 나이만 먹었지 해놓은 게 아무것도 없어 라든지, 지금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관계없어요. 어떻든지 관계없이 지금 내 상황이 최고다. 제대로 갖춘 거다. 제일 많이 지금 갖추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이 10년 전보다 지금이 더 없어졌어. 이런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돈이 없어지는 그 과정에 대한 어떤 경험이 나한테 생겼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최고다라는 출발선이 아주 맞습니다. 그건 누구에게나 다 공평하게 해당하는 것 같아요. 거기서 출발하시자고요. 자, 이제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절을 준비하는 방법 5가지. 첫 번째는 뭔가 하면요, 나의 하루를 글로 남기는 거예요. 나의 하루를. 가장 추천하는 건 하루 종일 옆에다 노트 끼고 메모하는 건데, 사실 그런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죠. 그러면 일단 노트를 하나 사세요. 일단 이제 쉬운 방법부터 가르쳐드리면, 이걸 습관을 들이는, 제가 많이 얘기했죠. 메모의 기적이라든지 얘기했는데 지금 중간중간 계속 하는 이유가 뭐였어요? 하면 너무 좋은 거기 때문에 <laughs> 그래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메모는. 그리고 메모는 나한테 힘을 주고 나한테 기적을 가지고 옵니다. 자, 메모하는 거 어렵더라도 이제 시작하세요. 일단 노트를 하나 사는 거예요. 노트 사기 하고 또 가서 또 사오는 거 너무 귀찮아. 그러면 애들 방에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안 쓴 노트 있으면 아빠 하나 한 권만 줘. 엄마 한 권만 줘. 이렇게 하세요. 그럼 애들은 보통 있어요. 그런 노트가 이제 첫 장, 두 장 쓰다가 만 노트들이 어떤 아이들이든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럼 그거 하나 얻으세요. 이제 사러 가는 거 이제 힘들면 거기다가 아무거나 쓰는 거예요. 아무거나. 나중에 노트를 좋아하게 되면요, 정말 이쁜 노트 막 사게 돼요. 그럼 되게 욕심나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무거나 하는 거죠. 이제 아무거나 적으면서 뭐 하면 좋아요? 오늘 할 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오늘 할 일, 오늘 뭐 해야 되지? 오늘 예를 들어서 누구 만나서 이제 뭐에 대해서 미팅해야 돼. 그럼 그거 쓰고, 아니면 오늘 냉장고 정리하는 날이야. 냉장고 정리하는 날 쓰고. 그리고 오늘 할 일도 쓰고, 감사한 일. 오늘 정말 이 일은 너무 감사하고 이건 너무 좋았다. 이런 거 정말 쓰는 거예요. 그러면 쓰다 보면 원래 딱 한 개만 쓰기로 했는데 막 두 개도 쓰게 되고 세 개도 쓰게 돼요. 나의 감정 변화. 오늘 내가 굉장히 그 이유 없이 좀 이렇게 마음이 가라앉네. 왜 그런 걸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메모를 하려고 이렇게 앉아서 생각해보면 떠올라요. 왜 그러는지. 그래서 내가 왜 이유도 없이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왜 탁 마음이 가라앉고 그런 걸 원인을 모르고 지나가는 것보다 아, 내가 이래서 그렇구나. 좀 이렇게 바꿔봐야겠다 라고 하는 거는 내 감정 컨트롤하는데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감정 변화도 쓰고 뭐 에피소드나 반성 이런 것도 쓰는 거예요. 간단한 메모라도 좋으니까 뭐 길든 짧든 일기처럼 그렇게 쓰면 하루에 5분만 쓰자 라는 마음으로 쓰면 점점 시간은 늘어나고 내용은 더 풍부하게 됩니다. 아침에 쓰는 게 제일 좋긴 해요. 5분 쓰는 거죠. 일어나서 감사한 일 한 가지, 오늘 꼭 해야 되는 거 한 가지, 나의 희망사항 한 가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재미가 있어져요. 뭐 감사한 거는 일어나서 감사한 게 생각이 안 나. 그럼 이런 거 쓰시는 거죠. 아, 일어났는데 아프지 않아. 밤새 아무 일도 없이 다들 평안하게 잘 수 있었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뭐 매출 계획, 뭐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오늘 나는 매출 얼마를 올리겠어. 그럼 이제 그러기 위해서 뭐를 해야 되는지 자꾸 쓰게 된다니까요. 메모는 시작하면 점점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 나 정말 살 빼고 싶어. 그럼 이제 오늘 계단 걸어서 올라가자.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어떤 걸 원하나 이걸 자꾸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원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뭐지? 이런 거를 평소에 구체적으로 생각해서 그걸 글로 적어서 이렇게 실천을 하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콩밭에 가 있어야 돼요. 내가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면 마음이 콩밭에, 다이어트 콩밭에 가 있고, 내가 돈을 벌고 싶으면 뭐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나, 매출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거기에 가 있는 거고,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 내가 이제 뭔가 투잡을 하고 싶어, 사이드 잡을 하고 싶어, 아니면 은퇴한 후에 어떤 장사를 하고 싶어. 그럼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거죠. 내가 부업하는 건 어떤 게 좋은 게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콩밭에 갖다 놓으세요. 뭐 돈 버는 거든 부업이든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은퇴 후엔 뭐 어떤 거 할까? 내가 이 회사 승진하려면 어떻게 될까? 승진이 계속 콩밭에 승진하는 데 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라도 더 발전적으로 잘하게 돼 있는 거죠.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뭔가 글로 남기자. 글을 쓰는 버릇을 하자. 하루를 글로 남기자. 최고의 방법이고요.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두 번째 뭔가 하면 노후가 지는 가능성을 믿는 거예요. 자신을 갖는 거죠. 노후라는 게 초라한 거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다고 나이 들면 저절로 아 어떻게 먹고 살아지겠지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아니라는 생각이죠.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 노후는 정말 지금보다 훨씬 근사해질 거야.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내가 만들어 나갈 거야. 그리고 나서 구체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보다 나의 미래는 훨씬 더 이렇게 행복하고 더 신나고 재미있고 막 이럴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항상 해요. 근데 점점 더 그렇게 재미있고 흥미롭고 아주 진짜 놀랍게 흥미로운데? 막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렇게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자꾸 갖고 계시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게 사실 저절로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한 발 한 발 혼자서 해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고 이제 은퇴하고 제가 이제 1인 지식기업을 만들고 나서 저 혼자 일을 하는 거잖아요. 예전에 직장 다닐 때는 말하면 그대로 움직여줄 직원들이 몇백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아무것도 지금은 저 혼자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지난번에 저 책을 읽으면서 제가 느꼈어요. 아, 내가 이렇게 혼자 하는 게 다 비효율적이구나, 이런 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제는 앞으로의 시대는 뭐든지 혼자 싹 다 할 수 있는 시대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생각해요. 세금 계산서도 제가 끊고요. <laughs> 메일도 제가 다 일일이 답변하고, 근데 스케줄도 제가 다 전화하고, 뭐 다 통화할 스케줄도 다 제가 만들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기획, 원고, 방송 직접 이제 하고, 그 다음에 편집하고, 그 다음에 업로드하는 거, 마케팅하는 거 제가 혼자 다 하는 거죠. 싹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 혼자 하니까 너무 비효율적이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싹 다 할 줄 알아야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년으로 접어드시는 분들은 내가 할 줄 아는 게 뭐지? 내가 나중에 독립해서 지금 직장생활을 하고 계시다면 독립해서 뭐든지 재무회계, 그다음 마케팅, 뭐 전부 나 혼자 다 해야 되는 건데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을 정말 회사 안에서 이런 여러 가지 경험으로 키우자라고 생각하시는 게 대단히 지혜로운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 그건 못해가 아니라 그건 어떻게 하는 거지? 뭐 SNS 마케팅 어떻게 하는 거지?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편집, 동영상 뭐 이런 거 배우고, 아, 내가 싹 다 할 줄 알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맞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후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정확하게 이제 그거 어떻게 내가 살아나갈지를 이렇게 정면으로 직시하고 새로운 인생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막연할 수 있어요. 아, 막연하게 어떻게 되겠지. 막연하게 절대로 어떻게 그냥 되지 않습니다. 한 땀 한 땀 내가 전부 다 싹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렇게 아, 나의 노후에 내가 정말 이렇게 제대로 막 열정적으로 이렇게 살아나가기 위해서 내가 지금 배워야 될 건 뭔가, 내가 지금 다 하려면 어떤 걸 못하고 있지? 그런 거를 연구하시는 게 대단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노후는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어떤 가능성을 믿고 그렇게 만들 거야 라고 내가 지금 마음먹었기 때문이죠. 자, 세 번째 볼까요?
나는 나, 남은 남, 당신은 당신, 나는 나. 이거를 그래도 굉장히 굳건하게 삼아야 된대요. 그걸 삶의 모토로 가지라고 합니다. <laughs> 굉장히 좀 공감 가는 내용이었어요. 뭔가 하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과 비교하지 않아야지 지금 행복해지는 거죠. 이거 너무 좋아. 지금 이거. 나 잘했어. 내가 이거 정말 1년 전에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이렇게 많이 내가 성장하고 정말 이렇게 잘하고 있어 라는 게 중요한 거지. 남하고 비교해서 막 갑자기 불행해지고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정말 내 발등 내가 찍는 거예요. 그래서 나 스스로를 내가 사랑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남들하고 비교해서 초라해지고 한심해하고 갑자기 막 내가 너무 어이없어 막 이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그런 느낌이 한 번도 없다. 그러면 그거는 거짓말이죠. 그런데 그런 느낌이 들 때마다 아니야, 나는 나의 인생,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인생, 각자의 인생을 각자 열심히 가는 거야 라고 마음을 다시 고쳐먹는 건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 중에 시집 잘 가서 진짜 제 학교 때 진짜 공부 못하고 <laughs> 그랬는데 시집 너무 잘 가서 정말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막 빌딩 주인이고 막 이래. 막 엄청 잘 살아. 근데 나는 이게 뭐야. 막 아직도 직장에 서덕거리고 있어. 막 이런 거 갑자기 초라해지는 거죠. 난 직장이 있어서 너무 감사해 라고 얼마 전까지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 얘기를 듣기 전까지는. 근데 그 친구 얘기를 들으니까 그렇게 나랑은 비교도 안 되는 어떤 그런 부의 어떤 그런 일상을 누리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내가 갑자기 초라해지는 거죠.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그 친구는 그 친구의 인생, 나는 나의 지금 직장을 굉장히 감사해 하면서 또 여기에 대해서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지 라고 신난다 막 이렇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난 행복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잠깐 비교했다가 아, 이거 아니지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회사 일에서 이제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회사에서 정말 적응 못하고 회사에서 너무 찌질하게 있다가 적응 못해갖고 이제 할 수 없이 퇴사를 한 거예요. 근데 나가서 무슨 장사를 시작하더니 완전 대박을 친 거죠. 그래서 지금은 뭐 어마어마해진 거예요. 그때 그 사람은 정말 진급도 못하고 나는 특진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완전 역전돼갖고 그 사람은 너무 잘 나가고 나는 이제 회사를 언제 그만둬야 되나 이런 거 고민하고 있고 너무 또 초라해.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굴 보고라도 저 사람 참 부럽다. 나도 노력해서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이거는 혹은 더 나은 목표를 갖겠다라는 건 오케이. 근데 저 사람은 저런데 난 뭐야? 이렇게 하는 건 자기 무덤 자기가 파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정말 나는 나, 남은 남, 그걸 삶의 모토로 가져가야 된다고 합니다. 자, 네 번째 볼까요? 인생의 터닝포인트, 대청소가 필요하다. 정말 제가 이번에 카드를 다 정리했어요. 딱 두 장만 남겨놓고. 그리고 뭐 혜택이고 뭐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이거 하면 이런 혜택이 있고 막 이런 얘기. 그거 다 정말 다 혜택 다 필요 없고 정말 단순하게 완전히 가자. 그리고 비용 들고 나는 것도 완전 단순하게. 그리고 최대한 집에도 뭐 쓸데없는 거 사들이지 말자. 최대한 단순하게. 옷도 입을 것만 딱 사자. 단순하게. 뭐 샘플 이런 거 왜 우리 서랍에 넣어놓고 쓰지도 않잖아요. <laughs> 그죠? 그리고 냉장고는 왜 도대체 뭘 안 해먹는데도 계속 뭐 버릴 게 나오는지 진짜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 정말 미스테리한 일인 것 같아요, 저는. 하여튼 어쨌든 정말 단순하게 계속 단순하게 더 단순하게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저의 어떤 일상을 만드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 핵심은 뭔가 하면요, 이제 이렇게 왜 자꾸 단순하게 이제 움직이려고 하냐면 내 생활 전반을 내가 능숙하게 딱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그렇게 느낌이 들어야지 긍정적인 기운을 얻는다는 거죠. 지금 뭐가 어떻게 내 살림인데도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잘 모르고 내 주변 건데도 뭐 내 옷장인데도 뭐 모르겠어 이렇게 되면은 그게 이제 긍정적인 어떤 기운을 뺏기는 거죠. 그 상황 자체가. 그래서 딱 주변을 심플하게 정리하고 한눈에 딱 들어오게끔 내 손에 딱 들어와, 내 손 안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모든 관계들을, 그러니까 일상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정말, 정말 심플하게 정리를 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신경 쓰는 게 이거밖에 없고 에너지를 따로 소모하거나 낭비하지 말자, 집중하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심플, 다른 건 다 심플하게 하고 나머지는 다 모르겠어. 내가 집중하는 일은 다 이것만이야. 하나, 둘, 셋 요것만 집중하는 거야. 나머지는 그 내가 신경 안 써도 되는 일에는 정말 최대한 신경을 쓰지 않게끔 에너지를 이렇게 분산시키지 않는 거. 이게 나이를 들면 들수록 어떻게 나를 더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까요? 쓰면 쓸수록 좋아지는 것은 활용해라. 뭘까요? 쓰면 쓸수록 좋아지는 거. 머리라고 합니다. 머리. 뇌사용. 우리가 진짜 나이 든다라는 게 제일 많이 느낄 때가 여러분들 그럴 때 없으세요? 안 외워지는 거예요. 안 외워져요. 와, 정말 원고를 쓰는 건 어렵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책 쓰려고 원고 쓰는 건 어려운 게 아닌데 막 방송을 하든 강연을 하든 하면 외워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예전에 비해서 암기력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저는 그럴 때만 유일하게 참 나이 듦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나이가 드니까 노력해도 안 외워지는구나. <laughs> 진짜 안 외워져요, 진짜. 그냥 지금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안 외워지더라도 계속 외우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우리가 뇌를 계속 활용하면 점점 더 이제 그걸 잘 쓸 수 있게 발달을 하는 것이, 만약에 쓰지 않으면 점점 퇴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회사를 만약에 다니시고 있는 분들은 회사 다니는 것 자체가 머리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죠. 더 많이 두뇌를 쓰는 어떤 그 노력들이 필요해요. 글을 쓴다든지 책을 본다든지 이렇게 마음 근육을 우리가 이제 지혜롭게 내 일상을 갖고 나가기 위해서 몸 근육, 마음 근육 다 써야 되는데 뇌 근육도 써야 돼요. 계속 뇌로 게임하듯이 이제 돌려줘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으면 손을 많이 쓰면은 뇌가 많이 발달한다고 해요. 그래서 직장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고 더 어떤 계획을 세우고 이런 것도 굉장히 머리 쓰는 거에 좋은 일이고, 또 이제 악기를 배우는 것도 되게 좋대요. 그림 그리는 것도 이제 손을 많이 쓰니까. 그리고 뭐 공예 있잖아요. 가죽공예, 목공예 막 이런 거. 머리 쓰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시고 뭔가 다른 머리를 쓰는 일을 하자. 손을 많이 쓰는 일을 하자. 그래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하게끔 살아야지 라는 생각하는 거 너무나 건전한 사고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지금 내 인생 가장 빛나는 시절을 준비하는 방법. 내 인생 가장 빛나는 시절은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가 이제 다들 막 이런 걸로 막 기뻐하면서, 그러면 그 시절을 준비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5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 꼭 지키셔서요, 여러분들의 빛나는 시절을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